모두 모두 비뇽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비누입니다. 드디어 제가 예 에이스번을 받게 되었습니다. 뭐 돈 주고 구매하신 분들도 있겠지만은 저는 팔 일차 예, 해가지고 에이스번을 얻게 됐고, 배틀패스의 마지막 보상이 에이스번이더라고요. 에이스번 스킨 구십까지 찍으려면 빨리빨리 해야 돼. 사십팔 일, 한 달 정도 남았네요. 제 일 시즌 한 달 정도 남은 상황입니다. 시즌 끝나기 전까지만 만에 찍으면 되니까. 예, 초급자용이기도 하는데 이게 일단 전투 능력이 얘가 괜찮아가지고 원거리 어택형, 그러니까 좀 약간 kiting하는 약간 그런 느낌으로 좀 하는 게 좋지 않나. 그리고 여태까지 만났던 모든 트레이너들이 다 그렇게 운영을 하더라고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에 아직도 하이퍼컵 못 갔는데 언제 가냐 나는.
한평생이 지난 후.
일단 니트로 차지 해보고 다음에 일단 다 써보자. 일단 다 써보고 한번 해볼게요. 잠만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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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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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거는 내가 실수했다. 아, 내가 너무 욕심냈다. 아씨, 잠깐만. 잠만보는 어떻게 이기게? 너무 센데 잠만보?
안녕하세요.
아, 잠만보 씨. 망했는데요? 어, 망했는데? 어차피 이 게임은 내가 보니까 타워 몇 개 좀 깨진다고 해가지고 막 게임 포기 안 해도 돼. 잘 커가지고 내가 썬더 먹으면 돼. 아야. 잠만보. 야, 에이스번을 내가 지금 좀 운영을 해보니까 이게 알겠는 게 로킥을 이용을 해가지고 싹 빠진 다음에 또 딜하고 kiting에 좀 최적화돼 있네 확실히.
왜들 이러시오 도대체? 내가 무슨 죄를 졌다고?
상대방 위에가 완전히 말려가지고 지금 뭐 한 게 없나 보구나. 빠세 가고 그 사이에 골 넣고. 확실히 게임 해보니까 알았는데 에이스번은 진짜 그냥 일반 평타 공격이랑 이 화염볼 요것만 계속 잘 쏘면 되는 거네. 이겼다. 아, 이겼다 이겼다. 어, 나 에이스번 좀 나랑 맞는 것 같아. 초심자한테 좀 딱 맞는 그런 몬스터인 것 같아. 나랑 좀 맞는데? 내가 봤을 때는 에이스번이 나를 하이퍼컵으로 보내줄 수 있는 그런 몬스터인 것 같아. 니트로 차지도 괜찮은데 페인트도 괜찮은 것 같은데, 니트로 차지는 약간 좀 뭐랄까 방금처럼 약간 액티브하게 무빙할 수 있다면은 페이크는 좀 그냥 자체 이동 속도가 좀 올라가고 약간 그런 느낌. 제발 오늘은 진짜 에이스로 딱 하이퍼컵 딱 갔으면 좋겠네. 그놈의 하이퍼컵 언제 가는지 대체.
오케이, 데미지 이거 많이 맞아서 아프죠? 됐어. 골 넣어주고 이번에 여기 이거 싹 모아가지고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준이를 떨쳐냅니다. 빨라요 자,
사, 삼, 이, 일. 오케이! 오케이! 됐어! 위에는 내가 깼다 진짜. 내려가자 이제. 숨어가지고 어떻게든 골 한 번 넣으면 돼. 골 한 번 넣으면 돼. 숨어가지고 어떻게든 골 한 번 넣자. 저쪽으로 뛰어갖고 됐어. 여기서 이제 나 이거 이거 넣으면은 오십 점짜리거든? 오십 점짜리 들어가나요? 빠세! 후! 늦었쥬? 한참 늦었쥬? 어, 잡았는데 어, 나 죽었다. 그래도 시간이 안 된다니까. 아이고, 잠만보 밑에 늦게라도 오십 점 넣어보려 했지만 실패. 이건 뭐 엠브이피 그냥 엠브이피 따놓은 당상이지 뭐. 역시 어, 에이스번 나, 나랑 좀 잘 맞는 것 같은데? 좋았어! 슈퍼컵 클래스 사로 다시 등극했다. 아, 오늘 제발 하이퍼컵 가자. 에이스번 무기를 탈출 버튼 말고 어차피 탈출하는 게 있으니까 플러스 파워로 가자. 공격력 올려, 올라가는 버프로 해버리자. 그래서 아예 그냥 초극딜을 넣는 거야 계속. 어차피 내가 탱킹적인 그런 센스도 좀 부족한 것 같고 데미지 왕창 세져가지고 그냥 뒤에서, 뒤에서 그냥 볼만 계속 차는 거야. 또 불불만 계속 차는겨. 의구지랑 같이 내려가네. 흑우지, 흑우지. 비누는 역시 흑우지. 오케이, 끝내자. 오케이, 나이스! 어, 흑우지 좋아. 움직임 좋아. 야야, 그래도 죽을 각에서는 살아야지 임마. 아니, 죽을 각은 봐야지. 킬각만 보고 저 죽을 각을 안 보네. 가운데 센터, 센터에 있는 애들 먹어가지고 얘는 제발 한 번만. 오케이! 헤헤, 나한테 졌대요. 나 아직 진화도 안 했는데 진화도 안 한 애한테 졌대요. 나이스! 야, 나 진짜 나, 나 진짜 에이스번이랑 좀 잘 맞는 것 같아.
안녕하세요.
썬더 나왔다. 썬더 나왔다. 이번에 썬더 잡고 우리가 골 넣어야 되고, 썬더 잡기 전에 점수 좀 모아놔야 되거든? 아, 유나이트 스킬을 지금 쓰는 게 안 좋을 텐. 아, 이걸 막으려면 그냥 썬, 어, 됐어 됐어 됐어. 어, 흑우지 나이스. 그래, 흑우지 다행이다. 내가 지금 유나이트를 스킬을 쓰는 거보다 썬더 잡고 나서 쓰는 게 훨씬 더 개이득일 거야. 그지? 어, 잠깐, 위에 열두 시에 뚫리잖아. 근데 야들아, 열두 시로 가야지. 나이스. 막았냐? 아! 못 막았어 이거. 지금 우리가 썬더 잡았거든? 사십육 초 남았는데 사십육 초 사이에 나 골 한 번 넣으면 돼. 골 한 번만 넣자. 골 한 번만 넣자. 이거 한번 맞아봐. 기분 어떤지. 짜증나죠? 네. 자, 시간 없다. 삼십 초. 막판 스퍼트. 이거 무조건 넣어야 돼. 이거 넣어야 돼. 이거 나 삼, 삼 초. 오케이! 오케이! 이겼다! 피카츄 할 게 없어. 너 골도 없으면서 여기를 왜 와?
어? 이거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오케이! 승리! 이겼다. 이거는 이겼지. 오, 육, 사, 구, 팔. 오케이. 와우. 와, 나 이거 에이스번이 나랑 좀 잘 맞는 것 같아. 못하지 않았어 내가. 봐봐. 칠 킬 오 어시 했고 백이십삼 점 넣었잖아. 자, 자 이제 거의 목적까지 왔어요. 깔끔하게 여기서 내가 이기면은 세 개로 이제 목적까지 가는 거야. 자, 이번에 이번 경기 중요하다. 아, 아 이건 뭐 어떻게 이거 졌다. 아, 엘리트컵의 길은 멀고도 험하구나. 아, 왜 여기 이걸 못 가냐. <laughs> 미치겠네. 못하는 애들이거나 아예 잘하는 애들이거나 이 중간이 없어. 그냥 밀리면 그냥 쭉 밀려 우리. 아마 이번 판은 진짜 이길 거야. 아, 이번 판은 이기자. 진짜 내가 이번 판은 반드시 내가 일 등 한다. 아, 일 등 하는 게 아니라, 아, 맨날 배그만 해가지고 입에 뱄어 일 등이. 나이스. 뭐야, 뭐 하는 거야? 상대방 앱솔 뻘짓했죠? 위쪽을 왜 방어를 안 하냐 상대방. 자, 골 바로 또 한번 숨은 출발. 뾰뇨뇨 파세 파세 넣어주고, 일단 골대 깨부시고 이렇게 해서 골 바로 넣어주고요. 이거는 단독골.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상대방이 아예 정말 못하거나 정말 잘하거나 둘 중 하나야. 온수 냉수 그 중간이 없어. 아, 너무 빡세. 한 대만! 오케이. 아, 그 사이에 똑같았어. 아, 제발 이번 판은 이번 판은 진짜 좀 사리면서 천천히 욕심 부리지 말고 하자 진짜. 나이스, 좋았어. 아, 이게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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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아, 이거 위험한데? 아, 제발 제발 제발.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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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아, 이거 아픈데? 아, 뭐야? 나 뭐 맞고 죽은 거야? 뭐 맞고 죽은 거냐 가디언한테. 아, 나 진짜 게임 초빡 집중해도 이게 쉽지가 않네요 게임이. 야, 나이스. 골 넣어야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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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넣어야 돼.
골라야 돼, 골라야 돼. 아! 괜찮아, 위에 알로라. 아, 다 막혔어.
넌 못 지나간다.
아, 이러면은 우리가 썬더 잡은 게 의미가 없잖아. 아, 이제 우리가 방어해야 되는데. 방어해, 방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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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고 게임 끝내야 돼. 이거 십. 아, 암펠리스 방어 있어. 상대방은 방어 있고 씨, 우리는 없고. 졌지. 이것도 이것도 졌지. 예, 그래도 제가 엠브이피네요. 제가 제일 열심히 하기는 했는데 제라오라 이 킬. 아, 그러니까 이게 게임이 보면은 가끔 진짜 한 명은 아무 곳도 안 해. 일부러 팀을 그렇게 짜주는 것 같아. 하이퍼컵의 그 거리는 멀고도 멀, 머네요. 정말 힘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예, 에이스번 받아가지고 해봤는데 너무 힘들고, 아, 언젠가는 저도 하이퍼컵 가는 날이 오겠죠. 누구는 나한테 자기 엘리트컵이라고 빨리 오시라고 막 그러는데 하이퍼컵도 못 가는데 무슨 엘리트컵이야!